자, 다음 무대는요. 인천 문일여자고등학교 천지창조의 어, 피칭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업과 창업에 관심을 갖고 있는 학생들로 구성된 동아리로 다양한 창업 아이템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또한 창업 활동을 통해 얻어진 결과물로 각종 대회에 참가하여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청소년 비즈쿨 페스티벌 우수 창업 동아리 경진대회 우수상 수상, 그리고 이천십칠 년 제이에이 Company of the Year Competition 우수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오, 상당한 실력자입니다. 네. 자, 여러분 천지창조팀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오는 건가? 아.
아.
하나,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문일여고 천지창조입니다.
<laughs> 먼저 동아리 소개를 간단히 하겠습니다. 어, 저희 천지창조는 작은 아이디어를 통해 우리의 미래는 물론 어, 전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어, 특히 창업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모여 각자의 역할을 가지고 협력하며 실무 능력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 팀 오디의 아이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디는 One Door의 약자로 문일여고를 뜻하며 하나의 기업을 이룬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제 저희가 아이템을 찾아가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일상에서 어, 불편했던 점들을 찾아보며 학교나 욕실에서 의류와 관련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불편했던 점들을 찾아보았는데요. 특히 욕실을 주제로 잡아 고민하던 중 최종으로 샴푸통을 오디의 아이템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어, 어쩌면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고 매일 우리와 마주하는 이런 샴푸통들이 가지고 있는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바로 샴푸를 거의 다 사용했을 때 남아있는 내용물이 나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 샴푸뿐만 아니라 다양한 화장품을 사용하면서도 똑같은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저희는 마인드맵과 설문조사를 통해 다양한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구체화시키면서 어, 뚜들통이라는 아이템을 구상하였습니다. 뚜들통은 뚜껑이 위아래 두 개인 통을 뜻하는데요. 뚜들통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왼쪽을 보시면 어, 하나의 내용물을 담고 있고 그 위에는 펌프, 아래는 돌려서 여는 뚜껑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어, 샴푸통의 불편함을 보완해줄 갓뚜입니다. 어, 다뚜는 위아래 구분 없이 두 가지 내용물을 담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어, 이제 에스티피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뚜들통은 장소에 제한받지 않고 가정용, 휴대용, 여행용으로 유용할 것으로 예상되어 생활용품 업소, 숙박업소, 다른 기업과의 협업으로 어, 시장을 세분화시켰습니다. 어, 다른 기업과의 협업은 주방 세제나 화장품 회사부터 샴푸 회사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표적 시장으로는 남아있는 샴푸나 화장품을 사용할 때 불편함을 겪었던 사람들, 특히 다양한 화장품을 사용하는 여성분들을 타겟으로 잡고 여행이나 출장을 갈 때 각종 용기가 필요한 사람들을 표적으로 잡았습니다. 그 또한 온라인, 오프라인 제한 없이 각종 생활용품 업소에 납품할 예정입니다. 어, 저희의 포지셔닝 유형은 기능적 편익을 선택하였고 기존 제품에 작은 변화를 주어 큰 편리함을 누릴 수 있다라는 문구를 통해 저희 제품의 강점을 부각시킬 것입니다. 어, 다음은 포피 분석입니다. 상품은 두 개의 뚜껑으로 남은 내용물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통으로 같은 내용물을 담을 수 있는 뚜들통, 두 가지 내용물을 담을 수 있는 뚜들통, 이 두 가지로 구성하였습니다. 가격은 갓뚜는 크기에 따라 이천구백 원, 천구백 원, 다뚜는 크기에 따라 이천 원, 천 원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어, 판매 위치는 화장품 쇼핑몰이나 생활용품 쇼핑몰 같은 온라인 판매, 어, 생활용품 판매업소나 화장품 가게 등 오프라인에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곳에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어, 또 에스엔에스 홍보 활동을 통해 어, 광고 영상, 홍보 포스터 제작 등 어, 많은 호-, 홍보를 운영할 예정이고 따로 홈페이지도 운영할 예정입니다. 어, 우리 제품과 관련 있는 다른 기업 제품의 사은품을 증정해주는, 어, 증정해 주어서 소비자들의 관심을 유도하고 야시장이나 플리마켓에 참가하여 홍보할 예정입니다. 어, 다음은 스와트 분석입니다. 시, 어, 뚜들통은 시중에 판매되는 각종 용기보다 실용성이 훨씬 높은 아이템인데요. 상황에 따라 두 가지의 종류와 두 가지, 두 가지의 크기의 뚜들통을 골라서 사용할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협업할 수 있는 기업이 다양하다는 것도 뚜들통이 발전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약점, 약점으로는 어, 유사 제품이 존재하다는 것과 가, 어, 다양한 경쟁 시장이 있다는 것이 위기가 될 수 있지만 뚜들통만의 강점을 부각시키고 차별화된 전략으로 이끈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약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또한 판매 시장 접근성이 좋고 성별, 나이 제한 없이 모든 대상에게 적용되어 가정용, 휴대용, 여행용 필수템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후 저희는 먼저 구체적인 도면을 제작, 어, 구체적인 도면 제작을 통해 시제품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시제품을 소량 제공하여 피드백을 받는 활동부터 제품 홍보 활동까지 체계적인 계획을 실천할 것입니다. 앞으로 오디는 일상에서 겪는 불편함을 줄여주고 사람들에게 편리함을 제공하는 작은 아이디어를 통해 꾸준히 발전해 나아갈 것입니다. 이상 오디의 발표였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이고.
네.
아직 안 끝났네.
해.
아니, 아니. 다음으로 비더블유의 <laughs> 발표에 대해, 아, 아이디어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더블유는 브레이크 윈도우의 앞글자를 따서 만들었으며 단어의 의미인 창문을 깨다, 즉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참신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고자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 비더블유는 아이디어 제품을 생각해내기 위해
알아서 넘어가는데?
그냥 넘어가?
어, 해봐.
내기 위해 학교, 학원, 집 등 일상생활 음,
이거 왜 혼자 넘어가요?
아, 지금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어, 이게 혼자 자꾸 넘어가는데 피피티가.
음, 음.
아, 잠시만요. 피피티가 자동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 확인해 보시겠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확인해 볼래요?
네. 됐어, 다시.
뒤로.
다시 해.
하나 더 뒤로.
네, 괜찮으시죠?
해.
뒤로. 아니, <laughs> 아니, 계속 넘어가잖아.
그냥 하라고.
자, 우리 학생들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음.
네.
저희 비더블유는 아이디어 제품을 생각해내기 위해 학교, 학원, 집 등 일상생활 공간으로 눈을 돌려 불편한 점을 찾아보았는데요. 저희는 회의를 통해 일상생활 공간을 가정으로 줄여보았고 집안일에서 불편한 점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많은 집안일들 중 저희가 선택한 집안일은 설거지였습니다. 설거지를 하면 생각나는 주방용품은 고무장갑, 세제, 수세미 등 다양합니다. 그중 저희가 선택한 주방용품은 고무장갑이, 고무장갑입니다. 그리고 고무장갑에서 불편한 점을 발견해내었습니다. 저희 팀원들은 모두 학생으로 집에서 부모님을 도와 설거지를 하게 된 적이 많습니다. 그리고 팀원들 모두가 공통적으로 설거지를 할 때 느낀 불편한 점은 고무장갑이 크고 고무장갑 안으로 물이 들어오며 손이 시고, 시리고, 시리고 차갑다, 아, 시, 뜨겁다. 그리고 서-, 설거지를 하고 나면 손에서 냄새가 난다 등 다양했습니다. 심지어 고무장갑을 착용하면 오히려 불편해 빼고 한다라는 팀원들의 의견 또한 있었습니다.
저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design thinking 방법을 이용하여 다양한 아이디어를 구상해 보였고 제품 트랜스폼 글러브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이디어 제품 트랜스폼 글러브는 변화를 의미하는 트랜스와 거품의 폼이 합친 이름으로 기존 고무장갑의 제품과 달리 모양이 변형된 설거지 장갑이라는 뜻입니다. 트랜스폼 글러브에는 두 가지 아이디어가 들어갔는데 첫 번째는 손시림과 뜨거움을 방지해주는 내피를 추가한 기모 고무장갑입니다. 기존 기모 고무장갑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내피를 탈부착이 가능하게 하여 설거지 후 습기와 땀이 찬 기모 내피를 세척 후 청결하게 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설거지를 하다 보면 물이 들어오거나 고무장갑이 커 손에 빠지게 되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하여 손목에 테이핑을 할 수 있는 고무 밴딩을 추가하였습니다. 저희 제품의 에스티피 전략표입니다. 우선 시장 세분화를 통해 목표 시장을 찾아보았는데요. 우선 지리학적 기준으로는 가정집, 음식점을, 심리분석적 기준으로는 생활용품 관련 쇼핑몰, 마지막 행동적 기준으로는 생활, 생활용품 업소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표적시장으로 설거지를 할 때 불편함을 겪는 일반 가정집, 자주 설거지를 해야 하는 음식점 및 상점, 그리고 각종 생활용품 판매처 이렇게 세 가지로 정했습니다. 포지셔닝은 기능적 표닝 유형으로 선택하였고 앞에 팀 오디와 마찬가지로 저희는 기존 제품에 작은 변화를 주어 큰 편리함을 누릴 수 있다는 문구를 통해 저희 제품의 강점을 강조할 것입니다. 다음은 마케팅 포피 전략입니다. 고객이 원하는 제품의 특징은 설거지를 할 때 고무장갑으로 인해 발생하는 단점을 보완한 제품입니다. 저희 제품은 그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탈부착 가능한 내피와 고무장갑을 고정시켜주는 밴딩을, 밴딩을 제품에 적용시켰습니다. 제품 판매 시 사천 원에서 육천 원 사이의 가격으로 온라인, 오프라인 상관없이 쇼핑몰, 생활용품 업소 등 사람들이 자주 많이 모이는 곳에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또한 저희는 저희 제품을 에스엔에스 홍보에서 야시장이나 플리마켓까지 다양한 홍보 전략을 이용하여 홍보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스와트 분석입니다. 분석을 통해 제품의 강점으로 기존 제품의 단점을 보완한 새로운 아이템, 내피 교환으로 한층 더 위생적이고 손시림과 뜨거움을 방지해주는, 방지해주며 마지막으로 고무장갑의 사이즈 문제를 해결, 해결해준다 등을 뽑을 수 있었습니다. 약점으로는 고무장갑 자체는 영구적이지 않으며 폐기 시 환경에 유, 좋지 않은 영향을 준다는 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회는 판매 시장이 접근하기 쉬우며 판매 대상에 편리함을 준다는 점이 있고 마지막으로 위험으로는 동종업종 및 다양한 경쟁 시장이 존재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저희 비더블유의 앞으로의 계획은 prototyping 계획을 세워 제품 위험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지 방법을 구체화시킬 것이며 시제품 제작을 통해 피드백 활동을 할 것이고 더 발전된 제품을 완성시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비더블유는 작은 변화지만 설거지를 하시는 분들의 고충을 덜어주어 쾌적한 설거지 환경을 만들어주고 저희 제품, 제품으로 보다 질-, 건강하고 즐거운 세상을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이상 천지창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음, 아, 맞다.
어, 저도 제가 설거지를 담당하는데 어, 고무장갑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전종목 강사님.
네, 어, 일단 뚜들통이랑 그다음에 그 설거지 할 때 그 transform 글러브 그 두 가지가 되게 좋은데 어, 궁금한 게 두 가지의 다 원리가 조금 더 궁금해요. 근데 너무 이제 원리가 너무 빠르게 지나가 버려서 어 궁금한데라고 딱 집중하다가 바로 다음에 분석 쪽으로 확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보통 이제 피칭할 때 이 가장 기본적인 이 아이디어에 대한 그 좀 한눈에 볼 수 있는 원리 설명이 한 번만 더 좀 더 들어갔으면 되게 그 두 가지 다 되게 아이디어와 원리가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 뚜들통의 그 원리도 한 번만 설명해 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 transform 글러브 같은 경우도 그 혹시 이게 뭐 어떤 식으로 이 사이즈 조절이 되거나 이 밴딩이 돼 있는 건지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설명하고 사실 직접 볼 수 있었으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아,
혹시 지금 대답해 주실 수 있으면 그 원리 한 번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두 가지 제품의 핵심 원리들.
자, 먼저 뚜들통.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네, 간단하게 원리 설명해 주시죠.
오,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갓뚜랑 다뚜로 나뉘는데 그 갓뚜는 그 위에가 펌프로 돼 있고 밑에 아래는 뚜껑 이렇게 돌려서 여는 뚜껑으로 밑에 짜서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남은 샴푸를. 그리고 다뚜는 그냥 거의 부속품으로 같이 만든 건데 그 위아래 상관없이 어, 어느 쪽으로 놔둬도 위아래가 구분이 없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내용물을 넣어서 뭐 스킨 로션을 뭐 휴대로 가지고 다니려면 이렇게 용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위아래 담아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 키 크기도 아까 두 가지씩 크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휴대용이던 가정용이던 사용하실 수 있어요.
아래쪽이 모양이 어떻게 돼서 이렇게 딱 올려놓을 수 있는 건가요?
아, 그 다, 어, 위아래 똑같은 그 다뚜는 그 아까 말씀드렸던 돌려서 여는 뚜껑이랑 똑같은, 네, 똑같은 걸로.
그 아, 그리고 아까 그거 다른 모양에는 어차피 그 아래는 돌리고 위에는 펌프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이, 이 밴딩 같은 경우는 어떤 밴딩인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그 그냥 고무 재질로 만들어진 밴딩인데 기존 고, 고무장갑의 소중대로 나눠져 있는데 사이즈가 그거는 기장도 같이 짧아진단 말이에요.
네. 네. 마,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설거지를 하다 보면 옷에 물론 젖기 때문에 저희는 기장은 그대로인데 거기를 고정시킬 수 있는 밴딩을 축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붙이는, 네, 고정시키는 형식으로.
음, 아, 돌려서 이렇게 딱 붙이면은 아, 글러브에 있는 그런 것들처럼 이렇게 해서 쫙 당겨서 딱 붙일 수 있는 그런 거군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런 부분이 좀 궁금했어요. 이게 공감 가는 제품이다 보니까 어떤 원리로 작용이 될 수 있는지가 궁금해서 만약에 조금 더 시제품이 나오거나 꼭 똑같이 시제품적인 게 아니더라도 아주 기본적인 이 기능이라도 보여줄 수 있으면 아마 듣는 사람들이 훨씬 더 좀 명확하게 알 수 있지 않을까, 얼마나 좋은 아이디어인지를.
네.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자, 이어서 이학종 심사위원님의 감상평 듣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아, 네. 자, 그 저도 아이디어가 조금 더 구체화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는데 그 음, 어, 기존 제품의 작은 변화를 만들어서 어쨌든 뭔가 실용화할 수 있는 실용성이 있는 제품을 만들겠다라고 해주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대상층으로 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그 고객 고객이라고 하죠. 고객이 어떤 원, 어떤 걸 원하는 고객에게 나, 내가 그 기존의 제품에다가 약간의 가치를 입, 어, 다른 실용성 있는 가치를 입혀서 이걸 판매할 거를 얘기하는 건데, 만약에 그 고무장갑이라고 하면 손에 습기 차고 습기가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습기 차고 그게 이제 또 손 그 습기가 많이 찬다는 건 손이 차갑기 때문에 손시림도 되게 심한 사람일 텐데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의 제품이 있고, 이제 그 팔에 물 들어가는 게 싫은 사람, 이제 짧은 거 싫은 사람한테도 그 제품이 따로 따로 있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네.
두 가지를 아 따로 있는 건가요?
네, 버전 일, 이로 아니요.
아, <laughs> 네, 두, 두 가지의 제품이 따로 있는 거군요. 그래서 이제 아까 뚜껑도 얘기했고 이제 고무장갑도 얘기했지만 어, 고, 그 원하는 고객군이 누굴 거고 이걸 어떻게 실용적으로 썼을 때 조금 더 변화의 가능성을 줄 거냐에 대해서는 조금 고민을 조금 더 해보고 그, 고, 그 인터뷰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
실제 어떤 게 더 어려운지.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천지창조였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